역대하 삼 장의 말씀입니다. 솔로몬 통치 사 년이고요. 성전을 이제 준비했다고 한, 한다고 하면 이제는 건축을 하는 것이죠. 모리아산, 창세기 이십이 장에 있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친 곳과 관련된 곳입니다. 성전 건축의 장소의 의미와 성전의 구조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모리아산에 있었던 얘기이고요. 어, 성전 건축은 단지 건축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언약에 대한 순종, 때로는 희생하고 결신하는 그 모습이 표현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과 영광을 반영하기 위한 인간의 최선의 모습을 상징하는 것인데요. 구약 시대의 성전은 신약을, 신약으로 넘어가게 된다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을 얘기하면서 하늘의 모형을 설명할 때 히브리서 팔 장 오 절에 얘기합니다. 물론 계시록에도 보면은 이 새 예루살렘, 새 성전을 얘기하기 때문에 완전한 새로운 개혁을 이제 설명하기도 하는 것이죠. 지성소와 그룹 그리고 휘장에 대한 내용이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지성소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가장 거룩한 곳입니다. 물론 대제사장만 일 년에 한 번씩 들어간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이고, 지금은 사실, 어, 하나님의 만남의 장소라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만남의 장소로 기도할 때 뭐 골방이든지 다른 곳을 상징할 수는 있죠. 구약의 그 당시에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 그룹 천사의 날개가 성소를 덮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보호의 상징을 표현하기도 하고요. 히브리서 구 장에서는 이 지성소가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을 예표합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어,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보면 신약에서 이 휘장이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찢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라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휘장을 찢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어요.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를 직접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하는 그 의미는 당연한 것이고요. 우리가 주님 앞에 스스로 나아갈 수 있다. 당시에 구약에서 신 앞에 스스로 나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상상할 수 없거든요. 그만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아버지와 아들 관계에 대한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다는 것이죠. 야긴과 보아스 그 기둥에 대한 것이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야긴은 그가 세우셨다라고 하는 뜻이고요. 보아스는 그에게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 입구 앞에 세워졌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상징하는 것이죠. 가끔 저도 어느 교회에 이렇게 큰 기둥 같은 걸 보면 뭐 야긴과 보아스 이렇게 있는 걸 보게 되는데 아마도 이런 것을 상징하는 의미가 있겠죠. 예배자들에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경외하고 또 확신을 가지면서 나아갈 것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됨을 믿고 나아가는 것들, 그것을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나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이제 삶의 영역, 뭐 시간이나 물질이나 섬김, 그 모든 영역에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주일날 한 번 예배 드리는 것과 일상을 너무 차별하고 있지 않은가라고 하는 것이죠. 나의 신앙은 형식적인 예배 생활에 머물러 있지 않은가라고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들은 성전을 건축하면서 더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역대하 삼 장은 솔로몬 성전의 건축이고요. 하나님의 임재, 언약, 거룩함을 상징합니다. 예배의 본질이 드러나는 곳이고요. 이 성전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표하는 구속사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성도는 예배와 삶의 중심을 나누지 않고 예배하고 삶의 중심을 하나로 보면서 하나님께 두는 거룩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나의 삶과 그 중심을 온전히 드릴 때 주님께서 아름다운 은혜를 더욱더 우리에게 허락하시겠죠. 오늘 한 날도 그런 마음을 붙잡고 주님 앞에 거룩한 은혜와 또 헌신 앞에 나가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는 귀한 시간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